제가 질 거라는 생각, 예상이 안 들었었어요. 왜냐면 그 어려운 똑같은 환경에서 저는 그 선수보다 더 열심히 준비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What drama we had in the final. It went to the very last arrow, and 기보배 won gold in the shoot-off.
안녕하세요. 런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기보배 선수입니다. 제가 한 국가대표 생활 한 7년 정도 했었거든요. 근데 진짜 힘든 적은 정말 많았죠. 그 7년이란 세월은 어떻게 <laughs> 말로 표현하겠어요. 근데 그 상황 상황마다 이겨낼 수 있었던 거는 항상 제가 정상에 섰을 때 그 제 모습을 상상하는 거? 항상 내 목에 금메달이 걸려있는 그 상상? 어떻게 보면은 목표는 한 가지잖아요. 운동선수들은 2등도 3등도 아니고 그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앞만 보고 달리는 건데, 그 생각만 하면은 진짜 내가 산을 오르다가도 이 한 걸음이 안 떼질 때 한 걸음이 또 올라가지고 진짜 숨이 턱까지 올라오는데도 100m를 더 뛸 수 있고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단 한 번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오로지 제 목표만 생각하면요, 포기하고 싶다라고 생각들 겨를이 있을까요? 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런던 하면 또 비가 자주 내리고 바람이 항상 변수가 너무나도 많았었고 또 이런 날씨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나요. <laughs> 한 15분 정도 경기 시간인데 정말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. 엎치락 뒤치락 하다 보니까 좀 짜증도 나고 했는데 최대한 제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. 남은 건 한 발뿐이잖아요. 그래서 모든 거를 이 화살 한 발에 쏟아 부어야겠다. 그냥 후회 없이 쏘고 싶다, 이 생각으로 그 마지막 한 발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후회 없이 쐈다고 생각을 했는데 8점이 맞았었잖아요.
One arrow. It's an 8 in the red.
근데 제가 질 거라는 생각, 예상이 안 들었었어요. 자신감이 있었다 그래야 될까요? 왜냐면 그 어려운 똑같은 환경에서 저는 그 선수보다 더 열심히 준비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
It's an 8 and it's further out, and Kibobe.
그 메달을 딱 거머쥐었을 때 엄청 속이 후련했어요. 그냥 아, 이제 다 끝났구나. 너무 고생이 많았다, 이런 생각? 네. 양궁은 국가대표 되는 것도 굉장히 힘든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그 국가대표가 되기까지의 그 과정과 또 올림픽까지 또 출전할 때 그 시간들, 어떻게 보면 진짜 두 다리 뻗고 잠을 못 잘 정도로 스트레스랑 그런 압박감, 부담감이 굉장했었죠. 1차 선발전부터 뛰는데 100명에서 한 120명 정도의 선수들이 출전을 하거든요. 근데 그 안에서 저랑 비슷한 실력을 가진 선수들이 50, 60명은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피부로 와닿으실지 않을까. 저희 양궁 선수들은 항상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. 기록을 재면요, 그 1점 안에서도 10명에서 많게는 15명 정도 등수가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 선수들은 이제 아, 내가 이 화살 실수를 안 했더라면은 내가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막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거든요.
<laughs> 그러면서 자꾸 자신을 뉘우치고 그러면서 이제 국가대표 선발전은 항상 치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양궁이 뭐 상대방에 있어서 하는 경기이지만 상대방 선수랑 경쟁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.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제 자신을 이겨야지 또 고득점이 나오기 때문에 우선은 그 과정이 되지 않으면 상대방도 이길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희가 하루에 평균 한 400발 정도 화살을 쏘거든요. 그 많은 화살들 중에서 한 발이라도 의미 없는 화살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. 그 한 발 한 발이 모이고 모여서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10점을 쏴야 하는 순간에 금빛 같은 그런 화살? 네, 그런 화살이 될 수 있기를 <laughs> 그런 의미를 담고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훈련을 하면서도 얼마만큼 내가 이 10점을 쏠 수 있는 이 슛을 본인 걸로 만들 수 있느냐, 그럴 때일수록 그런 훈련 과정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하도 오래돼서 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. <laughs> 아무튼 즐거웠었어요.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사인해달라고 그러고 예쁘게 봐주시는 건 사실 너무 좋거든요. 근데 저의 그 경기 과정 막 이런 얘기들과 응원의 메시지? 그런 것들이 더 저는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또 그 과정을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줬다라는 거는 그만큼 저한테 애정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외모적인 칭찬보다는 활 쏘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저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사람들한테는 강심장을 가진 선수라고 기억됐으면 좋겠어요. 제가 활을 놓기 전까지는 첫 번째는 뭐 국가대표 되는 게 목표고, 그 다음은 올림픽에 출전하는 게 그 다음 목표고, 더 최고의 자리가 가고 싶은 생각도 있고, 아무래도 내년에 도쿄올림픽 한번 도전해봐야죠. <laughs>